안녕하세요. 안아파연구소 물리치료사 정용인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동작은 바로 롤업입니다. 롤업이라는 동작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필라테스에서 되게 기본적으로 하는 복근 운동 중에 하나인데, 이렇게 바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 쭉 펴고 팔 이렇게 들면서 올라오는 거예요. 그런데 이거를 등이 편편한 사람들이나 척추가 좀 굳어있는 사람들은 되게 하기가 힘듭니다. 왜냐면 척추의 분절 움직임, 그러니까 척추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구부러지는 동작이 잘 나와야지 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인데, 그래서 복근이 강한 사람도 척추가 앞으로 구부러지는 힘이 좀 약하다면 되게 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롤업으로 가기 위한 단계적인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구르기, 두 번째 동작은 한 발 잡고 롤업, 세 번째 동작이 이제 진짜 롤업인데, 먼저 구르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눕습니다. 누워서 무릎 뒤를 잡아주세요. 그리고 다리를 당겼다가 배꼽을 쳐다보면서 올라오는 겁니다. 이게 처음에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좀 힘들 수 있는데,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자세, 앉아있는 자세에서 배꼽을 보고 내 몸을 뒤로 쭉 굴려서 커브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갔다가 오는 겁니다. 이거를 Rolling like a ball, 공처럼 구르기 라는 이름의 운동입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무릎을 폈다 구부렸다 하는 반동을 이용해도 되지만, 좀 쉬워졌다면 무릎 각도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갔다가 오는 걸로 <laughs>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더 쉬워졌다면 손을 이렇게 잡지 말고 이런 식으로 대고 하는 걸로 구르기 동작 안에서도 난이도를 조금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동작은 한 발 잡고 롤업입니다. 자, 여기서 허벅지 뒤를 잡아주세요. 그리고 발을 뻥 차면서 일어나서 인사를 한번 하고 배꼽을 쳐다보고 천천히 척추를 펴줍니다. 그리고 돌아오기. 갔다가 턴 바꿔서 돌아오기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그러면 복근이 약해서 이렇게 올라오기 힘든 사람들도 이 다리의 도움을 받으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롤업 비스무리한 동작이 이 상체와 이 복근 쪽에서는 일어나게 됩니다. 이것도 이제 쉬워지면 이제 만세를 하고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팔을 휙 던지면서 올라오는 롤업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이 롤업에도 팁이 있어요. 무거운 거를 들고 롤업을 하면 더 어려울 것 같잖아요. 근데 훨씬 쉬워집니다. 자, 얘가 한 1kg쯤 하겠죠? 묵직한, 집에서 물통을 들어도 돼요. 들고 앞으로 휙 던지면서 일어나는 겁니다. 어때요, 구독자 여러분들? 이제 롤업 할 수 있겠죠? 처음부터 바로 롤업을 하실 수 있는 분들도 바로 운동 시작으로 롤업을 하기보다는 먼저 rolling like a ball이나 한 다리 롤업을 통해서 뒤쪽에 있는 기립근과 척추에 앞으로 숙였다 펴지는 움직임을 조금 준비를 시켜놓고 본격적인 롤업 운동을 한다면 훨씬 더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끝!